안녕하세요. 오늘은 제가 자녀 교육에 대해서 좀 갖고 있는 생각을 말씀드려 볼까 하는데요. 저에게는 마흔일곱 살 난 딸과 마흔네 살 난 아들이 있습니다. 그 남매를 키우면서 저희 내외는 공부하라 공부하라고는 하지 않았습니다. 그러나 독서는 참 중요하다. 책을 많이 읽는 것이 이 다음에 학습을 하는데도 유용하다 라는 점은 늘 강조를 했죠. 제 딸아이는 책을 너무 읽어서 심지어는 방학이 되어도 뭐 기본 일주일 밖에 톡 나가지를 않았습니다. 집에서 뒹굴뒹굴 책만 읽고 있었죠. 아이들 책을 다 읽은 건 뭐 옛날이고 어른들 책도 찾아서 읽기 시작했어요. 그럼 제가 발로 툭툭 치면서 제발 좀 나가서 땅 좀 밟아라 그랬는데 제 아들은 그와는 반대로 굉장히 몸을 움직이는 걸 좋아해서 가만히 집에 들어앉아 있지를 못했어요. 그저 나가서 놀고 그랬는데 여름방학 때 그 무더위에 그 땡볕에 혼자 아파트 벽에다가 공을 치고 글러브로 받고 뭐 물에 빠진 생쥐같이 땀을 흘리면서 혼자 놀죠. 심지어는 이웃에 사는 어떤 엄마가 저한테 인터폰을 해서 그 집 아이 더위 먹을 것 같으니까 데리고 들어와서 좀 씻겨야 될 것 같다라고 충고를 해줄 정도였어요. 그리고 독서를 좀 하라고 했는데 뭐 책 읽는 걸 뭐 좀 있으셔서 읽지를 못하는 거예요. 재미도 없었겠죠. 그 아이가 육 년 동안 읽은 책은 딱 두 권이었답니다. 하나는 깔깔 수수께끼, 또 한 권은 웃음 통조림, 아주 얇은 책이었죠. 그러니까 완독한 책은 딱 두 권이었어요. 그래서 아, 쟤는 정말 책하고는 거리가 있는 애로구나. 중고등학교 다닐 때도 저희 딸아이 전교 석차와 아들아이 학급 석차가 늘 비슷했죠. 그런데 참 이상하죠? 저희 아들아이는 결국 체육과를 가서 지금은 미국에서 스포츠 마케팅 교수를 하고 있답니다. 공부가 너무 재밌대요. 제 딸아이는 뭐 국내에 아주 최우수 여대 수학교육과를 나왔으나 현재 백수입니다. 물론 결혼도 안 했죠. 저희 내외랑 함께 살면서 저를 아주 많이 도와주고 있습니다.
제 이기적인 생각으로는 딸이 곁에 있으니까 제가 사는 게 굉장히 편해요. 음식은 제가 하지만 옆에서 거들고 뭐 그릇 나오기 무섭게 닦아놓고 제가 제일 힘들어하는 집안일인 청소도 뭐 재밌다 그러면서 석석 아주 잘해줍니다. 물론 제가 아플 때 뭐 저희 남편이 아플 때 병원에 태우고 데리고 다니는 것도 저희 딸이죠. 그래서 저는 이런 생각을 했어요. 아하, 공부에도 총량의 법칙이 성립하나? 제 아들은 군대 가기 전까지 그렇게 책도 안 읽고 학점도 아주 안 좋고 그러더니 그 이후로 그렇게 공부에 전력을 하고 제 딸아이는 대학 졸업하고 이제는 공부가 지겹다는 거예요. 참 재밌죠? 그래서 제 생각에 너무 아이들을 다그치고 초중고등학교 때 공부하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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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는 것도 그렇게 좋은 교육 방법 같진 않다 하는 생각이 드네요. 자, 그럼 또 다음 영상에서 뵐까요? 감사합니다.